저희 유년 시절을 보냈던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초등학교 때부터 성인이 됐어.
짜자자자자.
따라라라따. <laughs> 굉장히 오래된.
자, 지금은 어디 갑니까?
지금은 우리 꼬롱이가 먹을 요거트랑 과일을 사러 집 앞 마트에 갈 예정입니다.
진짜 크다. 이게 3,800원밖에 안 해?
이거 하나 할까?
와, 사.
노랗게 사리다.
3,800원 진짜 싸네?
되게 싸.
야, 말레이시아보다 더 싸네.
골드키. 골드키. 요거 사면 됩니다.
어,
할인 행사입니다. 굉장히 싸네요. 요거 하나 하겠습니다.
씹는 게,
10링깃 맞습니다. 싸네요. 그리고 요거트.
아, 한국 물가가 말레이시아 물가보다 좀 싼 게 있네.
커피. 대구 물가가 쌉니다. 와, 진짜 싸요. 말레이시아랑 비교했을 때 이 크기가 일단 말레이시아보다 훨씬 커. 크기 자체가. 근데 가격은 말레이시아랑 비슷해.
30링깃?
30링깃 정도밖에 안 해.
0242?
네. 예, 맞습니다.
나를 찾아보세요. 저를 찾아보세요.
김꼬롱 닮은 애가 있을 거야, <laughs> 여기. 꼬롱이 닮은 애가 한 명 나온다.
여기 있잖아, 이게. 이게 로이의 유치원 사진입니다.
꼬롱이 좀 닮지 않았나요, 여러분?
모르겠.
아닌가요? 바꾸고. 엄마 아빠 결혼식 사진.
진짜? 와.
그 결혼식 사진.
잠깐만. 이게 자기 왼쪽에 있는 게 자기라고?
오빠.
너 근데 머리가 똑같네, 헤어스타일이.
그럴게요. 내가 꼬롱이랑 똑같아. 두 돌까지 머리가 안 났대. 그러니까.
와, 저 닮았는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응.
아, 귀여워. 저기 이제 얼굴 나오네 이제.
초등학교 동창들.
이거 완전 자기랑 모르겠다, 어렸을 때랑 지금이랑은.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안 닮았다고 하는데 어렸을 때 사진 보면 닮았어.
그러니까 아니, 자기 모습이 안 보여.
근데 얘 좀 꼬롱이랑 닮긴 닮았지.
응, 닮았어.
응. 전혀 나랑 다르지만 저는 100% 자연상이라는 거.
그치. 외숙모 집에서 먹었던 그 서죽도 맛있더라.
양평 해장국. 아, 그거보다 더 맛있어요. 난 거의 좀 냄새 나더라.
그래? 아, 처음에는 그랬는데 먹다 보면.
나 그 어렸을 때 여기 산 있거든? 산?
아, 그래?
맨날 올라다니고. 아, 우리 아빠 여기서 맨날
어.
다 씌워놨네. 할아버지 농장에 왔어요. 그래.
그렇지. 아이고, 잘 올라가네.
저희 할아버지가 농장에서 지금 대형 트럭에 지금 우리 김꼬롱이 타고 있습니다. 안녕! <laughs> 김꼬롱 안녕? 우와! 우와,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우와, 신나, 신나. 우와, 멋있다. 오, 우와, 부릉부릉, 부릉부릉. <laughs> 재밌지? 저 진돗개 목을 너무 짧게 묶였어. 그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가자. 이리 와.
할아버지 따라가세요. 아들, 꼬롱. 할아버지 따라서. 할아버지 따라서.
이리 와.
가세요. 할아버지한테. 꼬롱. 꼬롱이는 지금 엄청 따뜻하게 입었습니다만 내일부터 영하 17도까지 떨어질 예정이랍니다. 왜? 거기 할아버지 없으면 못 가. 거기는.
그래서
CCTV 설치 중이에요. 지금 여기 오시는 분들 훔쳐가지 마세요. CCTV가 지금 설치 중입니다. 우리 꼬롱이는 지금 옷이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지금.
이리 봐.
지금 어디 가는 길이죠?
아, 지금은 대구에서 유명한 막창집 갑니다.
이쪽으로 나가주세요. 대구에서의 첫 외식은 저희 막창집이 될 것 같습니다.
막창.
저희 집 근처에 아주 맛있는 집이 있어서 가서 집 먹으러 갑니다. 대구하면 막창이죠.
그렇지. 막창 먹으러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고고. 자, 이게 바로 그 막장입니다. 막창을 찍어 먹는 막장이죠. 이렇게 우리 지금 꼬롱이의 삼촌이 양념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막장입니다. 막장. 이 막장에 생막창을 찍어 먹는 거예요. 저희는 양념 2인분과 일단 생막창 2인분을 챙겨놨습니다. 이게 막창인데 예전에는 이런 색이 아니었는데 이제 한번 초벌이 돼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 그 정도 두께가 딱 맞는데.
이게 너무 커, 아빠. 살짝 작게 잘랐어. 저 지금 우리 삼촌이 주신 김서방용 이거를 막창에 쭉 찍어서 한번 입으로 들어갑니다. 김서방 한번 드셔보세요. 대구 막창 한번 김서방 들어갑니다.
맛있네.
맛있어? 고소하지?
고소한데?
아, 그렇지. 여기다 소주를 쫙 마셔줘야 되는데 김서방은 소주를 못 마십니다.
맛있다.
맛있어.
어? 나는 여기 대구 살면서 한 20년 가까이 됐다.
엄마는 안 없네.
아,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신발 벗고 들어.
어, 슬리퍼 다 있네.
한복이 있다.
이거 좀 만져라.
아, 알았어. 찍고 있어. <laughs> 이런 것도 이쁘네.
이런 거 입는다고? 지금 여기 왜 왔죠?
아, 제가 그래서 결혼식을 한 번 더 이제 다른 분이랑 할 생각이라서 <laughs> 꼬롱이 아빠 말고 새 시집에 가려고 한복을 맞추러 왔습니다. 한복 빌리러 왔어요. 이게 우리 엄마 친구분이 하시는 한복점인데
야, 이거 한번, 이거 안 이쁘나?
그래서 이런 그 한복을 입고 사실은 저희가 말레이시아에서만 결혼식을 올리고 한국에서는 결혼식을 못해서 친척이랑 엄마 아빠 친구들 모시고 피로연을 하기로 해서 그때 입을 한복이 필요해서 여기에 한복을 대여하러 왔습니다.
입어봐드릴게.
네.
입어보세요.
네.
그 치마는 많이 클 거예요. 위에 신랑님도 하세요?
아니요, 여기는 정장 입어가지고. 네.
어이,
괜찮으십니까?
공주님 같은데?
이쁘잖아.
진짜 어려 보인다. 애기 같다, 애기.
응.
근데 이게 엄마는 흰색을 입는 게 낫지 않냐고.
한번 바꿔봐.
네. 네.
일단은 요거 입어보세요.
한번 봐 보고.
하고 또 틀리거든요.
어떤 것 같아?
이게 더 낫는데?
회색이 난 더 나은 것 같아.
이거 더 나아. 회색이 나은 것 같다고?
아, 이게 더 낫다고?
엄마는?
난 이게
그래?
엄마 또 이게 또 나은 것 같아.
나도 고상하다, 아야.
아, 이런 거 이쁠 것 같아, 이런 거. 나는.
조금 입어봐.
저거 한번 입어볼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드려볼까요?
그거는 좀 <laughs> 모든 게
<laughs> 이게
이거 한번 더.
다 따로 놀아.
그래.
예.
여기 어울려.
맞죠? 여기 예쁘지? 근데 이거
이런 것도 이쁘네. 이렇게 입어도.
그거 이쁘다.
이뻐? 이걸 위에 이렇게 입는 게 나은 것 같지? 응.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여기 이제 배자니까, 방이 배자니까.
네. 네.
예.
이쁜데?
이쁘네.
이제 세련돼 보이죠?
네. 좀 색깔이 괜찮은 것 같은데, 보라색.
어디 가죠?
저기 옛날식 pork cutlet Korean style 돈가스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왔다고 해요.
가봅시다.
가봅시다. 네. 메뉴가 이렇게 보통 꽃배기, 생선가스, 어묵우동, 냄비우동도 있네.
나 저쪽 엄마랑
엄마 네.
차고.
자, 여기 저희 어머니. 엄마 인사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저희 조신한 올케언니입니다.
분홍색은 또 어디서 구했노?
분홍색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아, 안녕하세요. 꼬롱이 삼촌이에요.
네. 꼬롱이 여기 있어요. 기본 이렇게 밑반찬들이 나오네요. 김치랑 콩나물이랑 단무지예요. 자, 이게 유튜버의 삶입니다.
이렇게 곱빼기를 시켰는데 엄청 크게 나오네요. 하나씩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음.
엄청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냄비 우동도 나왔습니다. 한 젓가락 해보시죠.
네, 해볼게요. 국물 좋다고 이거.
밥이랑 딱 먹어야 되는데.
음.
내가 그거 임신을 했을 때
알아. 엄마 맨날 냄비 우동만 먹었잖아.
우동
음. 아유.
맛있다.
서로 먹여주네.
응. 먹으면 안 그러면 못 먹어. 다시. 결전의 날이 밝았습니다. <laughs> 저희는 지금 어디 가는 길이죠?
저희는 메이크업 하러 갑니다.
왜 메이크업 받으러 가는 거죠?
아, 오늘은 우리 피로연을 하는 날입니다.
지금은 아침 8시 17분.
날씨는 영하 8도,
영하 9도.
영하 9도.
영하 9도입니다. 춥네요.
가자.
여기입니다. 안녕하세요. 8시 반이에요. 예약 맞으시죠?
응?
완성된 거야?
어, 나 완성됐어.
오빠는?
10년 젊어졌어.
10년 젊어졌어. 이건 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마스크?
어때?
어떻습니까?
어, 잘 된 거 같은데?
잘 됐네.
어.
괜찮아. 변신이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복만 입으면 됩니다. 김선도 10년 젊어졌습니다. 저희는 이제 우리 부모님네 집으로 가서 꼬롱이도 옷을 입혀야 되거든요. 그래서 꼬롱이도 옷을 입히고 준비를 해서 내일 피로 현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